안녕하세요. 오투입니다. 올드헌터 다섯 번째 공략, 마지막 공략이죠 이제. <clears throat> 올드헌터 부분은 이 공략이 아마 마지막이 될 겁니다. 지금
Welcome home, good hunter.
제가 좀 마음이 안 좋은데 <laughs> 예, 일단 지하 시체더미로 이동을 합니다.
What is it you desire? Farewell, good hunter.
제가 중간에 영상 하나가 삭제돼가지고 영상 세 번째 게 삭제돼서 다시 어설프게 다시 영상을 만들고 오긴 했는데 마음이 영 찝찝하네요.
May you find your worth.
첫 번째 단 한 번 플레이한 후에 이 공략 영상을 찍는 거라 참 부족한 점이 많다는 걸 제가 느낍니다. 자, 일단 영상 네 번째 편에서 열쇠를 얻었죠. 내실 열쇠 어촌 마을에서 얻으셨죠. 그럼 이쪽으로 오시면 종소리가 들리고 저 자식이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양머리를 처리해줍니다. 가볍게 처리하시면 브라도르의 간증이라는 이 모자를 줍니다. 착용을 하시고 양머리를 착용하시고 내려갑시다. 이제 여기 열쇠를 얻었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드디어. 자,
Well, well, look who's here.
그럼 이렇게 말을 걸죠.
Welcome to my quarters. Are you going to kill after all?
비웃죠 뭐.
What is it? Or perhaps, well,
근데 저는 얘를 죽였거든요. 예, 저 바로 죽이겠습니다.
nothing changes.
이 친구를 이렇게 죽이면 출혈검.
Such.
자, 올드헌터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무기를 다 모았죠. 출혈검을 얻음으로써. 만약에 상점에서 제 영상대로 따라오셨으면 이제 모든 무기가 모이셨을 텐데, 트로피가 만약에 안 뜨시는 분들은 요걸 안 사셨을 거예요 아마. 아, 나도 안 샀네? <laughs> 뭐야, 나도 그 철갑 단총인가? 안 샀구나. 상점에서 팝니다. 예, 제 영상 보고 오셨다면은 증표를 얻어 두셨을 거예요. 제가 증표를 얻고 이거를 진행했기 때문에. 무슨 증표더라? 포경망치 사냥꾼의 증표인가? 네, 여기 있으면은 상점에서 새로운 무기의 총을 살 수 있습니다. 아닌데? 포경망치 사냥꾼의 증표가 아닌데? 아, 또 헷갈리네. 아, 진짜 오늘 멘탈 많이 흔들려.
맞는 것 같아요. 포경망치 사냥꾼의 증표밖에 없네. 이걸로 상점에서 그 철갑 산탄총인가? 를 구입하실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모든 무기 모은 트로피가 안 뜨신 분들은 그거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볼일 끝났습니다. 이제 이 감방이랑 내실은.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셔서 이제 마지막 보스를 잡으면 되죠. 사냥꾼의 꿈 가서 확인을 해보죠. 제 영상을 보고 만약에 오셨다면은 자질구레한 아이템은 놓치셨을 수도 있지만 이제 모든 새로 등장하는 아이템들은 획득이 가능하신 거예요. 예, 트로피도 다 가능하시고. 볼까요? <clears throat> 상점 가시면 오른손 무기 팔죠? 어? 철갑소총 요거죠, 요거. 요거를 팝니다. 요거 사시면 무기가 완료됩니다. 철갑소총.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보스를 잡기 위해 야남 성당이었죠. 악몽으로 갑니다. 제가 코스에 버려진 자식을 깨는데도 겁나게 고생했거든요. 이 캐릭터로. 이번에도 또 고생하겠죠. 고생하면 고생하면서 깹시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보스와 결정이 남았습니다. 아, 비켜, 비켜. 그냥 뛰어가겠습니다. 쓸데없이 싸우지 않고. 자, 돌 굴러오죠? 돌 굴러오는 건 돌 굴러오는 건데 죽을 뻔했네. 하면 또 되게 다 살았냐? 콩벌레 같은 놈들. 처리하고 가도록 할게요. 뭐 안 주니? 수혈약 주네. 고마워. 자, 이제 처음에 첫 번째 영상에서는 얘가 깨어나지 않았지만 이제는 깨어납니다.
왜냐? 우리는 이 녀석의 머리통 아이템을 구해뒀죠. 컷신은 넘기도록 할게요. 로렌스의 머리를 우리는 구해놨기 때문에 네, 이제 일어납니다. 자, 해보자. 빡시게. 좀 아멜리아랑 비슷하죠? 그냥 아멜리아를 상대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 가슴 쪽에 붙어서 최대한 뒤 엉덩이를 쳐주고. 물론 아멜리아보단 어렵죠. 당연히. 아, 왜 이렇게 공간이 안 나지? 아, 자, 좀 잠깐 침착하자, 침착하자. 일단 피를 채우고, 원래 이제 저런 대형 몹들은 가슴 쪽으로 파고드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파고들면서, 자, 가슴 쪽으로 붙어서 최대한 가슴 파기랑 엉덩이 쪽으로. 아, 젠장할. <laughs> 아, 오늘 진짜 영상 찍기 힘들다. 지친다, 지쳐. 자, 다시 가죠, 뭐. 다시 가서 잡으면 되죠. 좀 과감하게 가슴 쪽으로 붙어서 엉덩이 쪽으로 돌면서 때리시면은 좀 할만하실 거예요. 네, 저는 죽었네요. 이거 꼭 잡아야 되나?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야지. 자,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해보자. 아, 젠장아. 맞았네.
엉덩이 쪽으로 최대한 떨어지지 않고 여기 피해주고 주먹 휘두르는 거 두 번 휘두르네. 양쪽으로 세 번. 아, 그렇게 안 맞네. 진짜 뭐하지? 자, 붙어서 좀 저렇게 용암을 뿜을 때 좀 과감하게 때려주고 엉덩이 쪽에서 계속. 자, 잡기죠, 잡기. 자, 엉덩이 쪽을 찰싹찰싹. 자, 많이 때려줬죠. 발광을 하죠, 아주. 아싸, 쓰러뜨렸다. 죽어라. 죽어. 아주 이렇게 붙어서 그냥 과감하게 좌우로 흔드는 걸 피해주면서 때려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야수의 포옹이라는 카일 문자를 획득하실 수 있고, 자, 등불 밝히시고 이제 꿈으로 돌아가시면 이제 올드헌터에서 나오는 모든 보스들을 처리한 거고, 모든 무기들도 다 획득하셨죠? 예, 다 획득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빠뜨리지 않고 영상 쫓아오셨으면 예, 다 획득하셨을 거예요. 저 친구가 주는 카일 문자 야수는 네 번째 거고요. 야수의 포옹 사용하시면 이렇게 야수로 변합니다. 멋있죠? 예. 이렇게 올드헌터 공략이 마무리가 됐네요. 많이 부족하고 허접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최대한 신규 아이템들을 놓치지 않고 진행할 수 있도록 찍어봤고요. 아마 저 로렌스 녀석을 잡으면 트로피가 뜨면서 올드헌터는 100%가 달성이 되셨을 거예요.
O Flora of the moon.
그럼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도 사실 세 번째 영상이 삭제되고 어설프게 다시 찍은 게 마음에 걸리지만 <laughs> 제가 이제 또 이 캐릭터도 이제 올드헌터 두 번째로 마무리를 했네요. 두 번째로 마무리한 캐릭터인데 이 치카게 캐릭터. 세 번째 이제 캐릭터를 키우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제 또 나은 공략 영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찍어볼 생각이 있으니까 찍게 되면 그때 다시 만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